아침이 밝았는데 오늘은 비가 많이 오네요. 번개 칠 것 같은 날씨고 저기 보세요. 파도가 엄청나게 많이 쳐요. 걱정스럽다. 지금 이제 22코스를 가려고 하는데 비바람에 정신 못 차리겠습니다. 어휴, 바람. 지도 보니까 22코스는 다행히 바다 쪽이 많이 없어가지고 21코스 때처럼 막 개밥이 이런 데 올라가는 코스가 아니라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산길이 많아요. 이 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날 안 좋은 날은 처음 가보는 것 같네요. 지금 여기가 산이라 바람이 많이 막아지네. 어우, 우산이 뒤집어질 것 같아요. 이곳을 넘어가면 또 바람이 세게 불 겁니다. 어우, 산 쪽으로 도망가야지. 이런 날씨는 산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산만 살짝 들어오면 바람이 이제 멈춰요. 저기는 우산이 뒤집어질 것 같은데. 지도 보니까 이제 앞으로 몇 킬로 가는 계속 이런 산길이네요. 22코스가. 이제 비가 슬슬 멈추는 것 같기도 하면서 계속 내리네요. 여기 위에가 해발 286m의 대소산입니다. 이제 이 대소산을 찍고 망일봉으로 넘어가야 돼요. 한 해발 240m 정도 되는 망일봉. 날씨가 날씨인 만큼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 정자는 비 피해 많이 안 받았네. 엄청 넓어서 그런가? 하지만 청진가루는 피해갈 수가 없지. 여기서 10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다음 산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해발 225m의 망월봉으로 예상되고요. 이제 여기를 기점으로 산 하산을 시작해서 차도 도로가 있는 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산을 올라가는 그런 길인 것 같습니다. 지도상으로 길이 젖어서 조심히 내려가야 돼요. 여기가 망월봉이었네요. 아까 거기 아니고 여기였어요. 와, 풍경이. 여기가 얼마 전에 산불이 일어났나 봐요. 밑에가 땅이 검합니다. 여기 산불 피해 지역인가 봐요. 이 두 갈림길의 선택은 오른쪽 길입니다. 여기가 4km 지점이네요. 저기 밑에 보면 이제 도로가가 보여요. 여기는 구름다리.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했습니다. 현재 1시간 36.
전통마을까지는 3.4km. 전통마을까지만 가면 이제 산 지형은 없고 해변가 쪽으로 이어져요. 이제 평평한 길이죠. 영덕 마지막 구간인 22코스는 이제 10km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산길이 어느 정도 끝나가는데 비도 어느 정도 멈춘 것 같아요. 드디어 산길이 끝났습니다. 아닌가?
이제 조금 쉬었다가 다시 출발했는데 날씨가 상당히 쌀쌀합니다. 지금 검색해보니까 8도더라고요. 8도. 여기서 이쪽 방향으로 갑니다. 근데 그 와중에 비가 조금씩 또 내리고 있어요. 바닷가 근처로 가니까 이게 또 우산을 꺼낼 때가 된 것 같아요. 아따, 써납게 생겼네. 저 앞으로 조금만 가면 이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파도가 심상치가 않아요. 여기가 대진 해수욕장 입구인데 해파랑길은 이쪽으로 알려줍니다. 해수욕장 바로 앞으로 가는 게 아니었네요. 그리고 이쪽 가다 보면 여기 블루로드 스탬프 찍는 데가 있어요. 꼭 영덕 쪽 걸었을 때는 이거 스탬프 했네. 블루로드 스탬프 찍기 완료. 목적지가 고래불 해수욕장인데 이제 고래불 대교를 지나갑니다. 어느덧 이제 영덕도 끝났네요. 여기 캠핑장 규모가 좀 상당하네. 놀이터도 있고 규모가 좀 큽니다. 카라반 사이트도 있네요.
여기 앞에 길은 막혀 있어서 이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길이 여기 있나? 아까 거기 길이 앞에가 막혀 있어가지고 이 위로 이제 올라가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목적지까지는 3km. 해파랑길 22코스를 마무리 짓고 그와 동시에 영덕 블루로드길도 마무리 짓고 근처 면사무소 가가지고 메달을 한번 받아볼 겁니다. 블루로드 종점 1.5km 남았네요. 해파랑길 종점도 1.5km 남았네요. 그러면 종점 구간은 같아요. 드디어 영덕 마지막 코스인 고래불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영덕도 끝나고 울진이 새롭게 시작되네요. 여기가 이제 23코스 출발 스탬프 찍는 데입니다. 스탬프를 찍었는데 딱 반절 찍혔네요. 잉크 온전한 걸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스탬프를 찍었으니 저기 블루로드 마지막 지점인 것도 스탬프를 한번 6개 중 마지막 그건가 보네요. 여기 블루로드는 스탬프 상태가 다 좋네요. 해파랑길은 잉크가 좀 모자르던데 메달을 습득하고 여기 근처에서 밥을 먹고 이제 23코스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메달 습득하러. 메달 받았습니다. 블루로드 완주 기념. 이게 영덕 구간 21, 아니 19, 20, 21, 22 이 4개 코스를 완주하면 주는 메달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블루로드 완주 기념. 뒤에는 블루시티 영덕이라 써있고 앞에는 완주 기념이라 써있네요. 영덕군. 여기서 한번 밥을 먹고 갈게요. 이 해파랑길 영덕 구간 지나면서 22코스 종점에 여기 동사무소 들려서 스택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기념품이니까요.
23코스는, 아니 22코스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23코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영덕 구간 블루로드 완주 기념 22코스는 끝!